라다 호텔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정해인과 정소민은 서로에 대한 따뜻한 애정을 보여주며 참석한 모든 사람들을 매료시켰습니다. 두 사람은 카메라 앞에서 자연스럽고 즐거운 모습을 보였고 정해인은 자주 정소민의 어깨에 팔을 두르며 우정과 사랑이 가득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해인이 소민에 대한 자부심을 표현하는 자연스러운 모습과 소민이 웃음을 참으려는 모습은 두 사람 사이의 진실한 유대감을 잘 드러냈습니다. 두 사람은 카메라 앞에서 편안하게 장난을 치며 팬들에게는 김수현과 김지원의 모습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두 커플이 비슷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해인과 수현이 절친한 친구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특히 정해인이 소민의 어깨에 팔을 올리기 위해 무릎을 살짝 구부리는 모습은 매우 달콤하고 사랑스러웠으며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를 더욱 강화시켰습니다. 인터뷰 세션에서 정해인은 종씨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소민을 향한 세심한 배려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항상 소민의 상태를 물어보며 그녀를 챙긴다고 밝혔습니다. MC가 두 사람의 호흡에 대해 물었을 때 해인은 유머와 다정함이 섞인 목소리로 99점을 주고 소민이 나머지 점수를 채워주길 바랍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사랑이 가득 담긴 대답은 현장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녹였고 해인과 소민이 사랑스러운 커플일 뿐만 아니라 깊고 진실한 유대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화면을 넘어 관객들에게 특별하고 독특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